안녕하세요. 옆집 아저씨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각종 전기료 감면되는 부분 총정리했습니다. 감면 금액은 조금씩 다른데요. 우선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 20만원부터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 등 저소득층 전기료 감면, 다자녀 가구 전기료 감면, 출산가구 전기료 감면 등의 순서로 말씀드릴게요. 해당되시는 부분 확인하시고 바로 신청하세요. 우선 가정별로 보면 한 가구당 직장인도 있고 소상공인도 있는 가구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우리 집에 소상공인 가족이 있다면 이 내용 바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신청 방법입니다. 검색창에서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을 검색하셔서 지원 요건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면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문자를 받으면 정상 신청이 된 것입니다. 그런 후에 신청 결과 확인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애매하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일단 신청하세요. 지원 금액은 20만원입니다. 지원 대상은 기존에는 2022년 또는 2023년 매출이 3천만원 이하 사업자였는데요. 매출 6천만원 이하로 지원이 확대되었습니다. 접수 시작일은 7월 8일 월요일부터이고요. 예산이 소진되면 마감되므로 이 영상 보시면 바로 신청부터 해놓으세요. 문의처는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 콜센터 1533-0200입니다. 이번에는 기초생활수급자 전기료 감면입니다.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전기료 감면은 월 최대 16,000원 감면되고요. 여름철 6월에서 8월은 월 최대 2만원 감면됩니다. 주거급여와 교육급여 수급자 전기료 감면은 월 최대 10,000원 감면되고요. 여름철 6월에서 8월은 월 최대 12,000원 감면됩니다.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족 전기료 감면은 월 최대 8,000원 감면되고요. 여름철 6월에서 8월은 월 최대 12,000원 감면됩니다. 그리고 장애인 전기료 감면은 월 최대 16,000원 감면됩니다. 이번에는 다자녀 가구 전기료 감면입니다. 감면 금액은 월 전기요금의 30%를 감면받을 수 있는데요. 월 최대 16,000원 한도 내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. 연간으로는 19만 2천원입니다. 대상은 가구원 중 자녀가 3인 이상인 가구입니다. 이번에는 출산가구 전기요금 감면입니다. 대상은 주민등록표상 출생일로부터 3년 미만 영아가 1인 이상 포함된 가구입니다. 감면 금액은 다자녀 가구와 마찬가지로 월 전기요금의 30%를 감면받을 수 있는데요. 월 최대 16,000원 한도 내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. 연간으로는 19만 2천원입니다. 다자녀 가구와 출산가구 전기료 감면 문의사항은 전기상담 고객센터 국번 없이 123입니다.